오늘 이 시간 본문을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요, 시편 63편 1절에서 7절입니다. 시편 63편 1절에서 7절입니다. 구약 846페이지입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그럼 오늘 시간 12월 11일 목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시편 63편 1절에서 7절 말씀들을 가지고 답답하고 힘든 환경 가운데 있을 때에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삶이란 쉽게 지치고 피곤합니다. 그래서 산을 넘어 한숨을 돌리면 그 앞에 강을 만나게 되고요. 강을 건너 다시 한숨을 돌리면 깊은 계곡, 메마른 광야를 만나게 됩니다. 사실 서로 말은 하지 않지만 삶 속에서 만만하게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기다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데도 결국 답답하거나 힘든 환경 가운데 서 있게 된다면 정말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사실 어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정말 답답하고 힘든 환경 가운데 서 있었던 사람이 바로 오늘 이 시편을 지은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요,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에서 도망을 쳐야만 했고, 그러다 예루살렘과 죽음의 바다라 불리는 사해 사이에 있는 거칠고 메마른 유다 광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이처럼 고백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하지만 이런 때 다윗은 눈을 들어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바로 다윗의 유일한 소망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렇게 고백을 계속해서 해나갑니다. 본문 2절에서 7절입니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이 세상에서 우리도 좋은 사람을 만나고 좋은 친구와 이웃을 만나면 마치 광야에서 물을 만난 것처럼 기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답답하고 힘든 환경 가운데 있을 때에는 주님을 찾고 주님과 함께하기를 부르짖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모른 척하거나 버리거나 나아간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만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 모두가 어려운 처지에 있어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영혼이 만족을 얻게 됩니다. 더욱이 사단 마귀의 모든 유혹도 이겨내는 것입니다. 다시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주님은 우리 모두를 그냥 모른 척 내버려 두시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답답하고 힘든 환경 가운데 있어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영혼이 참된 만족과 휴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답답하고 힘든 환경 가운데 있을 때에 사람들을 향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마시고 거기다 혼자서 절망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우리 주님을 의지하여 모든 답답하고 힘든 환경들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을 먼저 찾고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말씀드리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들은 답답하고 힘든 환경들을 이기고 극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바로 이 시간부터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 주님을 예배하셔서 오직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실 주의 뜻 가운데 담대히 믿음으로 순종하여 주님께 귀한 영광과 찬송을 드리며 나아가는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이 귀하고 복된 날 함께하여 주셔서 이 목요일 새벽 시간 주님께 먼저 예배드리며 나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귀한 말씀 시편 63편 1절에서 7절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환경과 상황이 답답하고 힘들 때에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다윗의 고백을 통해 올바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하여 모든 것을 주 앞에 온전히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온전하고 바른 믿음의 자녀로 삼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이 세상 가운데서 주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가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귀한 영광을 돌리며 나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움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가길 원하나오니 오직 이 세상 가운데서 주의 뜻에 순종하며 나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성령님 항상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며 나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어떤 자리에 있든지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어떤 자리에 있든지 주님만을 찬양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성령님 온전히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셔서 끝까지 그 믿음 온전히 지키며 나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께 귀한 영광과 찬송을 올리며 나가도록 지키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회개하오니 거룩하신 주의 불로 덮으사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자유민주주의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 성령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주님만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사오니 거룩하신 그 손으로 지켜주시옵시고 강하신 능하신 손길로 붙잡아 주셔서 주의 영광 온전히 드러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호주 땅에도 동일한 은혜가 넘쳐나게 해주셔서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음란하고 타락했던 모든 죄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회개합니다. 동성애 주 예수 그리스도로 회개합니다. 거룩하신 주의 불로 덮으사 눈보다 더에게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정결케 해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올바로 나아가는 복된 나라 삼아 주시옵시고 특별히 주님의 귀한 영광을 드리며 나아가도록 지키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북한 땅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공산주의 체제는 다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 남과 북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해주셔서 자유민주주의를 세워나가도록 은혜 풀어주시옵시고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나가는 복된 나라 삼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 앞에 온전히 믿고 맡기며 감사하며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